논어교육적 해석학 제12편 안연 마지막 장입니다. 24장. 24장은 그 증자의 말씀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냥 이 마지막 장도 참 특이하게 편집이 되는 것 같아요. 첫 장도 특이하고, 그러니까 마구잡이로 그 편집된 건 아니고, 편집 순서라든지 그걸 분명히 고심했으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이번 24장은 23장에 이어가지고 23장의 주제가 벗을 사귀는 거거든요. 근데 그 벗 사귀는 문제에 대해서 증자가 24장은 좀 다르게 변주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짐작합니다. 자, 증자는 그 공자의 아주 어린 제자였는데 말년 제자죠. 근데 이렇게 증자라고 나와 있으니까 공자 사후에 굉장히 큰 교단을 형성하지 않았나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논어에 여실히 남아 있는 거죠. 증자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이 증자 말씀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는 거 볼 때 논어에 증자의 그 제자들이 많이 이렇게 입김을 불어넣지 않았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군자로 시작합니다. 군자는 문으로서 이문, 문을 사용해서 회우, 우를 회, 만난다. 문으로서 문, 지금의 학문이라고 또 그 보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문이라고 봐야 돼요. 문. 회우, 회우, 모인다. 친구를 모은다. 친구를 모은다. 문으로서.
무가 아니라, 문이 아니라 만약에 무라고 한번 생각해 보죠. 무라고 생각하면 좀 이상한가요? 아무튼 무가 아니라 문으로서 친구와 만난다. 친구를 사귄다. 친구를 모은다. 그 다음에 이우, 친구를 통하여, 친구를 사용하여, 친구를 활용하여, 친구를 이용하여, 예, 친구를 이용하는 거죠. 이용하여 인을 돕는다, 증진시킨다. 이 부분이 좀 친구가 뭐가 되느냐. 친구가 제자가 될 수 있고 친구가 스승이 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 인을 돕기 위해서, 보인하기 위해서는 그냥 노는 친구라고 생각하면 좀 곤란하죠. 이런 좀 적극적인 인간관계로 변화되어야 보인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짐작합니다. 자, 그래서 안연편은 상당히 다채로운 여러 제자들이 등장하고, 그다음 구체적인 질문과 함께 아주 흥미로운 내용들이 이렇게 가득 있습니다. 네, 이상 안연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자로편입니다. 13편부터는 자로편.